산림조합중앙회, 산림청 입찰 담합 적발, 공정위 제재. 세종 뉴시스 김진욱 기자. 산림조합중앙회가 산림청 용역 입찰에 담합해 참가했다가 적발돼 공정거래위원회의 제재를 받았다. 공정위는 삼십 일 조달청이 시행, 산림청이 발주한 여섯 건의 산사태 취약지역 실태조사 용역 입찰에 참여하며 낙찰 예정사, 들러리사, 입찰가를 담합한 산림조합중앙회, 넥스지오, 나노지오 이엔씨, 포엠 사개사의 시정명령을 내리고 산림조합중앙회에는 과징금 이억 칠천오백만 원을 함께 부과하기로 했다고 밝혔다. 과징금 없이 시정 명령만 받은 넥스지오, 나노지오 이엔씨, 포엠 삼 개사의 경우 해당 담합이 위법이라는 인식 없이 업무 담당자끼리의 개인적 친분에 의해 들러리사로만 참여한 점, 부당 이득이 없는 점 등이 종합적으로 고려됐다. 공정위에 따르면 산림조합중앙회 등 사 개사는 지난 이천십삼 년 삼월부터 이천십팔 년 사월까지 시행된 입찰에서 담합했다. 중앙회는 나머지 세 개 업체의 들러리사로 참여해달라고 부탁하고 제안서 작성을 돕고 이 과정에서 들러리사의 가격을 직접 정했다. 그 결과 중앙회는 여섯 건의 입찰 모두에서 낙찰자가 돼 계약을 체결했다. 산림청은 이천십일 년 서울 서초구 우면산 산사태 이후 예방사업의 일환으로 전국 산림의 실태 조사에 나섰는데 산림조합중앙회는 이 용역 입찰에서 자사가 낙찰될 것을 확신하고 경쟁사가 참여해 유효한 입찰이 되도록 하기 위해 들러리사를 섭외했다. 이 담합의 배경이 된 용역 입찰의 경우 산림조합중앙회 외에는 사실상 경쟁자가 없었다는 것이 공정위의 설명이다. 실제로 담합이 끝난 이공이공 이공이일 년 치러진 산사태 취약지 실태조사 용역 입찰에서도 중앙회가 산림청과 수의 계약을 맺었다. 공정위는 앞으로도 공공입찰에서 담합이 발생하지 않도록 면밀히 감시할 것이라면서 특히 국민 생명 및 안전과 관련된 입찰에서 담합 징후가 발견되면 신속히 조사해 더 엄중하게 조치하겠다고 했다. 이메일 주소.